안녕하세요. 하이브 캠핑카 조희근입니다.
김종봉입니다.
김종대입니다.
자, 오늘은 날씨가 너무 봄날 같아서 일을 작업하는데도 크게 무리는 없었습니다만 멀리 가평에서 고객 한 분 오셔가지고 너무나 꼼꼼하게 챙겨주셔서 뭐 보람도 있었습니다만 힘든 하루였습니다. 오늘 작업은 실내 역시 하고 있습니다. 예. 어떤 작업을 하셨습니까?
오늘은 상부장 좌우 이제 등, 그 다음에 중앙등, 여러 가지 화장실 벽체 여기까지가 마감이 이제 되었습니다.
아, 점점 우리의 캠핑카가 완성되어 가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좋습니다. 오늘 뭐 하셨어요?
오늘 양념장 짜고, 그러고 화장실 문틀, 그러고 중문 문틀, 그러고 중문 앞에 벽체까지 오늘 마감을 다 했습니다.
양념장. 아이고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희들은 하루 종일 이 자동차 다음 단계를 촬영하기 위한 거고 또 구매를 또 해야 고객분들한테 팔 수 있었습니다. 또 특히 우리 정부님은 오늘 좀 상당히 어려웠을 건데 보람된 하루였습니까?
고생하셨습니다. 아, 예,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을 오늘 강원도 가평에서 오신 분, 그분이 구매를 또 하셨습니다.
네. 아, 그렇습니까?
예.
자, 항상 오늘 저희들 성원에 이 시간 한번 시간 몇 시입니까 지금?
지금 예, 몇 시 안 됐습니다. 시간, 예, 시간 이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.
얼마 안 됐군요. 예. 네. <laughs> 자, 오늘 우리 구독자 수가
30.
5명.
205분이 돌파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
늘 항상 댓글 달아주시는
우명남님,
김채연님.
또 한 분 누구지?
잭파님 맞죠?
잭파님. 야, 맞습니다.
대머리 아저씨.
야, 이제 슬슬 나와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
예. 힘든 하루였네, 그죠?
힘든 하루였습니다만 보람찬 하루입니다. 와, 꼼꼼하고 세밀하게 챙겨주셔야 저희들도 거기에 부응하기 위해서 열심히 더 노력할 겁니다.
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항상 여러분들 사업 번창하시고 건강하시고, 자, 우리 채널이 좋으신 분들은 구독과
좋아요.
댓글까지.
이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